안녕. 제가 오랜만에 나타났네요. 근데 오늘 제가 어제 어, 카피바라 이 학, 초등학교 이 학년을 입양을 했어요. 근데 너무 귀엽더라고요. 근데 걔가 오늘 학교에 다녀왔는데 학교에 다녀왔는데 이상한 걸 주웠어요. 근데 카피바라부터 소개할게요. 카피바라 따라와요! 냠! 아... 안녕하세요. 저는 카피바라입니다. 가이가이 가이가이 가이가이. 저 일단 날개가 있고요. 표정이 있고 더듬이가 있습니다. 아, <laughs> 제가요 주워드린 것은 바로 이따 보여드리죠. 나와라 반지모! 짜잔! 나왔어요. 이게 뭐야? 반, 이건요 반지 같은 거 같아. 열어주려. 응. 안 열리네. 이렇게 생긴 거예요. 여러분, 이거를 제발 보세요. 파란색이죠? 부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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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조금 달라졌어요. 화면을 볼 때는 화, 변화가 막 아무 많이 없을 거예요. 똑같네. 자, 감사합니다. 음.